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윤석열 대통령의 이 탄핵안이 부결되면서 이 더불어민주당은 윤석열 대통령의 즉각 퇴진, 자, 이걸 요구하면서 또다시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을 오는 십사일 날 표결하겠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동훈은 어, 윤석열 대통령의 질서 있는 퇴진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자, 이 말은 앞으로 총리가, 총리가 윤석열 대통령을 대신해서 저 국방, 외교 등등에서 전반에 대해서 관장을 하겠다. 윤석열 대통령은 직무 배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실 윤석열 대통령이 그 어떠한 이양을 하거나 또는 정치 일정에 대해서 설명한 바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은 헌법적으로 권한이 다 살아 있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탄핵에 부결됐기 때문에 오늘부터 정상적인 직무를 보면 됩니다. 사실 일요일인 어제도 윤석열 대통령은 이상민 행안부 장관의 면직을 재가했습니다. 그러니까 정상적인 작동을 하고 있다, 이렇게 봐집니다. 자, 그런데 양측이 특히나 민주당으로서는 지금 이렇게 빨리 태, 이, 윤석열 대통령의